오늘 여기는 고린도전서 3장 16절이라고 적어놨는데 오늘 전도사의 메시지가 바뀌어졌어요. 자, 오늘은 뭘 찾느냐? 요한 3서 1장 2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요한, 요라고 적혀서 요로 요 1서, 2서, 3서 이렇게 있거든요. 요한 3서를 찾습니다. 자, 빨간색 신약이에요, 신약.
야, 우리 바울이 말씀 전해.
다 찾았나요?
네.
자, 다음부터는 성경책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다 찾은 줄 알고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죄를 짓는 자.
요한 3서.
요한 3장
1장 2절 말씀입니다.
아니에요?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예배드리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예정하사 택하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구원해 주시고 렘넌트라는 직분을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어 나가는 자로 세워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 렘넌트들이 237과 5천 종족을 살리는 세계 복음화할 주역들이 되게 하시고 렘넌트 이 시기에 하나님께서 준비할 것을 깨닫게 하셔서 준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이 담겨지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우리 렘넌트가 가는 그 모든 현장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며 말씀이 성취되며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전도사님이 왜 갑자기 우리 그거 하던 거 안 하고 왜 이거 하느냐. 전도사님은 렘넌트에 대한 딱 생각을 하면요, 이 말씀이 생각나요. 요한 3서 1장 2절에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간구한다. 자, 이 말씀처럼 뭐냐, 전도사님도 우리 교사 선생님도 우리 렘넌트에게 바라는 게 바로 이 말씀이에요. 그러면 전도사님만 바라는 말씀이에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렘넌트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뭐랬냐? 우리 렘넌트 영혼이 잘 되기를 원한다.
영혼이 잘 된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영혼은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요. 영혼은. 근데 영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각인 뿌리 체질된 나의 영혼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자, 그리 된 자는 현장에 말하면 어떻게 되냐? 범사가 잘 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자, 여러분 범사가 뭐냐? 범사는 하는 모든 일을 말하는 거예요. 나한테 일어나는 일, 모든 일, 모든 일 속에 뭐냐? 잘 되기를 원한다.
네?
자, 이게 뭐냐? 내가 잘 될 수 있도록 복 주세요. 이 말이 아닙니다. 자, 우리는 복 달라는 게 아니라 나의 영이 어디 있느냐? 서밋이 뛰게 된다. 나의 영혼이 누구와 함께 하느냐? 하나님과. 하나님과 함께 하는 자는 어떻게 되냐? 요셉처럼,
가라.
바울처럼, 다윗처럼 어떻게 된다?
우리 오늘 약속했잖아. 안 세봐. 예쁘게.
모든 일에 범사, 모든 일에 하나님을 나타내는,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가 된다는 거야.
수고해. 검사 받는다. 딸 안 돼야지. 빨리.
이것이 뭐냐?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범사에 잘 되기를 원한다. 하나님을 증거하는 자로 서기를 원한다는 거야. 그것을 강권하기를 누가 하냐? 간구한다. 기도한다는 거야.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내가 기도한다. 자, 이런 말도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왜 전도사님 얘기하느냐? 여러분이 좀 기억을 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하도 많이 들어서 알겠지만 여러분들은 뭐냐? 이미 구원받은 자예요. 그쵸? 여기 부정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자, 그쵸? 자, 그러면 구원받은 자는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을 가진 자예요. 그쵸? 여기서 예수 그리스도 언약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죠? 맞죠? 자, 예수 그리스도 언약을 가진 자, 뭐라 하느냐? 그 자를 Remnant라고 합니다. 전도사님도 Remnant입니다. 여러분들도 Remnant예요. 단지 여러분들이 나이가 어릴 뿐이지. 그래서 어린 Remnant, 어른 Remnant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 자, 그래서 뭐냐? 전도사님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을 가진 자는 Remnant라는 거야. 자, 이 Remnant가 하는 일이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을 해주시고 나를 Remnant라고 불러주시느냐? 여러분이 가진 이 복음을 어떻게 하느냐? 남은 자, 남는 자를 그리고 다음에 여러분 밑에 더 어린 Remnant들이 있어요. Remnant가 Remnant에게 반드시 이 언약을 전달해야 됩니다. 그래서 남길 자예요.
너무 얘도 많이 썼네 우리 가온이.
남을 자.
겨울인데. 겨울인데.
자, 이 언약을 가진 자는 반드시 이 순례를, 이 여정을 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어떻게 했느냐? 예정해 놓으셨어요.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저기 정보로 가서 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이미 여러분들을 남은 자, 남는 자, 남길 자, 남을 자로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셔서 그 길로 인도해 나가십니다.
와, 많이 썼네.
그래서 여러분들 뭐냐? 그럼 여러분들을 이렇게 해서 뭘 하시겠느냐? 237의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증인으로 여러분들을 쓰시겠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냥 내가 우리 엄마가 그냥 우리 엄마 아빠가 교회 다니니까 나 그냥 교회 다니지. 이거 아닙니다. 엄마 아빠를 통해서 이 복음을 알게 되기도 하지만 여러분에게 부르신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그럼 나는 아직 2, 3, 7 종족 이거 할 그게 아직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지금 초등학생인데 나는 그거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 들 거 아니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준비하는 시기예요.
준비.
여러분들이 지금 뭐냐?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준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준비.
날마다 말씀 속에
준비 빨리 찍어 준비. 겨울아 준비.
항상 있고 또 여러분 어떻게 해요? 이 말씀이 나에게 뿌리 내려지기 위해서 뭘 해요? 여러분들 그래서 훈련을 받는 거예요. 자, 우리 어제 초등신학원 갔었죠. 자, 우리 초등신학원 가는 우리 친구들 잘 들으세요.
왜요?
여러분들 그냥 가는 거 놀러 가는 거 아니에요. 물론 거기서 놀기도 하고 막 하지만 여러분들이 왜 훈련을 받느냐?
안 먹었는데요. 왜 시간이 없는데?
뿌리 내리기 위해서.
훈련을 왜 하는 거야?
여러분들, 자, 거기서 초신에서 들었던 말씀들이 우리 강단에서 주는 말씀하고 틀려요?
소리 지르기 위해.
똑같아요. 그쵸? 1.1도 틀린 거 없습니다. 근데 왜 자꾸 우리 교회에서 들었던 얘기를 또 왜 초신에 가서 또 얘기를 듣지? 왜 그러냐? 이거예요. 뿌리 내리기 위해서.
아멘.
실질적으로, 구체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있는 모든 삶 속에서 예수가 그리스도의 이 언약을 완전히 뿌리 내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훈련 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뭐라냐? 영적 준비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때 이 시기를 놓치면 어떻게 되느냐? 자, 실제적으로 얘기합니다. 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 어떻게 되느냐? 내 뜻대로 삽니다. 자, 이때는 사춘기가 옵니다. 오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방황도 하고 하지만 뭘 하느냐? 이 언약이 이제 나에게 뿌리가 내리지 않고 심겨지지 않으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가면 어떻게 되냐? 하나님을 떠나게 돼요.
떠나서 어떻게 될까요? 세진아, 하나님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
마귀의 자녀가 돼요.
맞아요. 자, 신부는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마귀의 자녀가 될 수 없어요. 하지만 속는 삶을 사는 거예요.
아니야, 빨리.
자, 그래서 어떻게 될까요? 영원히 하나님의 축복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사명을 어떻게 되냐? 잃어버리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구원받아 놓고도 생명의 삶을 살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요.
이런 거 봤어?
그러면 어른에 대해서는 어떻게 될까? 어른에 대해서 직분을 받았는데도 내가 뭘 해야 되는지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그걸 뭐라 하느냐? 종교생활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은 이제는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 딱 섭니다. 여러분 때에 뭘 하느냐? 내가 중직자가 되면 내가 뭘 해야 되겠다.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생각을 해야 돼요. 여러분들 이제 어리지 않습니다.
어린데.
자, 나는 내가 가진 달란트를 통해, 학업을 통해서 나는 어떻게 237 나라를 살릴 것인가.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계획을 하는 거야. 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거 짜는 거 지금은 이루어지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이거를 생각하고 적고 안 읽고 하는 친구 따라서 어떻게 되냐. 하나님께서 그대로 이루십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거, 생각하는 거, 모든 거 이루어집니다. 왜냐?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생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적었어, 오늘? 오늘 안 적었나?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또 준비를 하느냐. 첫 번째는 영적 준비. 그 다음에 모든 것을 발판으로 삼습니다.
너무 전이야.
자, 오늘 면접 봤지?
찾아봤어요. 예.
면접 볼 때 면접 안에 뭐 적었어?
왜요?
전도사님하고 은우만 아는 거지?
네.
말해줄 수 없이 다른 사람은?
예.
자, 근데 은우야.
예.
자, 그거는 은우가 적는 거. 뭔가 어떤 거를 해결받고 싶잖아. 자, 그거는 뭐냐?
네.
발판이야.
예.
오늘 그거 발판이야.
예.
자, 은우에게 왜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은, 다른 친구들은 안 그러는데 왜 은우한테만 그렇게 허락을 하셨을까?
몰라요.
왜 은우에게만 허락했을까? 은우를 통해서 뭘 하기 원하시는 걸까? 은우가 그 일을 통해서 증인으로 서기를 원하시는 거야.
밑에 스티커 딱 붙였는데.
은우야, 은우가 증인이야.
예? 예.
알았지?
예.
자, 그리고 자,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과거 있죠? 이거는 뭐냐? 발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있는 모든 뭐 좋은 거 안 좋은 거 상관없어요. 그 모든 것은 뭐냐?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허락하신 겁니다.
어떤 친구는 너무 힘들게 사는 친구도 있어요. 어떤 친구는 너무 행복하게 사는 친구도 있어요. 자, 그런 거와 상관없이 왜 나에게 주어졌나? 불평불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현장을, 그 장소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럼 왜 그러느냐? 여러분 통해서 뭘 하느냐? 그것을 미션으로 잡으라는 거예요. 여러분의 미션이에요, 미션. 자, 은호야. 은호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있지?
예.
그거 오늘 미션이야. 알았어? 은호야? 응? 미션이에요, 미션. 미션은 뭐냐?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하느냐? 증인으로 세우겠다는 거예요. 이게 미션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느냐? 반드시 여러분들이 속지 말아야 돼요. 자, 내 눈앞에 있는 거 현실. 자, 여러분들 실수도 하고 다 해요. 전도사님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 내가 안 되는 거 보고 나는 안 되는구나 낙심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통해서 뭘 한다고 그랬어요? 분명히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237 나라 살린다고 했죠. 여러분들이 잡아야 할 언약은 내 눈에 보이는 것 보고 안 된다는 잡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는 거, 그 언약을 잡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는 학업. 자, 여러분들이 하는 학업 공부 잘해야지 하는 것도 좋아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학업이 기도를 합니다. 여러분 공부하기 전에 기도합니다. 이거부터 해요. 자, 기도해서 뭘 얘기를 하느냐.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시간에 공부하는 이것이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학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들이 이 기도를 하고 수업 시간에 수업 보는 거라. 이 기도 안 하고 수업 시간에 수업 보는 거라. 여러분들이 완전히 다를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냐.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뭐냐. 기도 속에서 여러분들이 힘을 얻는 겁니다. 자, 오늘 말씀처럼 사랑하는 너희들아, 사랑하는 은우야, 사랑하는 세진아, 가을아, 겨울아, 봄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뭐라 얘기하냐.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하는 모든 일마다 잘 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우리 렘넌트가 오늘 주신 이 요한 3서 1장 2절, 1장 2절 말씀처럼 여러분들이 이 언약을 잡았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증인으로 쓰실 줄 믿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해야 되느냐? 반드시 여러분들이 속지 말고, 내가 안 되는 거, 내가 나한테 꾸중 듣는 거에 속지 말고, 여러분 안에 항상 언약이 있어야 돼요. 나를 통해 237, 5천 종족을 살리신다. 그 언약을 붙잡는 우리 렘넌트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자, 우리 그러면 다 같이 오늘 주셨던 말씀을 가지고 잠깐 기도하고요. 그리고 광고 잠깐 하고 중보기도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을 불러주시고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모든 것이 발판이 되어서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자로 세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공부하는 그 공부가 그냥 공부가 아니고 힘을 얻게 하시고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학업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렘넌트들이 먼저 실족하지 않고 속지 않으며 237 나라와 5천 종족을 살리는 바로 주역으로 나를 불러주신다는 그 언약을 굳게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